드디어 시작되는 야생 2화. 야생 2화. 과연 오늘의 야생은 과연 어떤 야생이 될지 아주 궁금. 오늘의 주제는 야, 잠깐만. 야, 미쳤나, 씨. 아, 터뜨렸잖아. 아, 잠깐만요. 아우, 다 고쳤다. 오늘은 엄청난 전쟁을 할 겁니다. 두둔. 엄청난 전쟁을 하려면 일단 침대를 무조건 놔야 되는. 어우, 오늘쯤 주민마을을 갈까 생각했는데 그 외에는 전쟁이라. 주민을 지키는 전쟁. 그 대신 아주 특이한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전부 다 따라해주셨으면 감사, 감사, 감사. 자, 일단 좌표를 기억해 놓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를 해서 내가 순간이동을 해서 이렇게 해야지. 어쩔 수 없어, 그건. 69, 요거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자, 이제 한번 가봅시다. 근데 주민과 전쟁을 하려면 그게 필요해. 우리 약탈기지에 있는 왕을 잡아야 되는데 제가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악탈 애들을 내가 잡았는데 이거 터요. 자살. 쨌다. 악탈 기지 여기 근처에 있는데. 아이씨, 다 죽어. 나 날카로운, 아우, 아야! 까불지 마. 까불지 마라. 아. 저 어디있지, 약탈놈? 나 가둬놨는데. 바보같이 떨어져서. 아유. 쨌다! 쨌다, 쨌다. 아닌가? 어째 여기, 여기, 여기 근처. 어딨지? 여긴가? 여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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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이럴 수가. 없어졌어. 아씨, 바로 잡을걸. 아, 어쩔 수 없네.
그럼 다시 한 마리 가져오면 되잖아. 아니면 악탈기지를 가던지. 근데 악탈기지를 가려면 멀리 가야 되는데 아우, 잠깐만. 악탈기지 가려면 준비를 해야 해. 오, 야, 인챈트가 좋은 거네. 뭐야 이거. 야, 제일 중요한 걸 빼보면 안 되지. 와, 강화, 강화. 야, 너도 인챈트 활 갖고 있네? 이거 뭐야? 인챈트 활이 안 나왔네? 아, 야, 탈기지. 아무래도 여기 근처에서 있는 거야. 그치? 얘들이. 그래서 갔다 오겠습니다. 또 멈춰. 아, 이건. 자, 지금 왜 밖에 나가 있냐? 오늘 마크를 못해. 왜냐면, 핸드폰 진짜 뜨거워. 그래서 오늘은 마크 하자. 마크 하자. 지금 집을 잃었어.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집을 잃어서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하고 있군. 아, TP 해야겠다, 이건. TP 하겠습니다. 헤헤. 이제 밤 되니까 거기서 찾으면 되잖아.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T P 130 69 마이너스 1 됐다. 여기. 자, 요때 봅시다. 딱 밤인데 나올까? 나오면 대박. 그럼 나오면 바로 잡아야지. 이게 점점 더 몬스터 되고 있는 끝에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한 마리 잡았는데 버프가 없어졌고, 그러니까 아까 한 마리 잡았는데 없어졌고, 이제 한 마리 나타나면 바로 잡아요. 두 마리 나타났는데 이걸 못 잡아. 제가 나타나려면 이렇게 해야 돼.
약탈자를 소환하면 갑자기 성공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많이 소환해놓고 나와라 대장 대장스 나와라 약탈 대장스. 이제 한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돼. 응, 뻥이고. 자, 오늘 영상 해야 된단 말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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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기. 아, 거기 빠졌니? 자, 아 뭐야 이게. 빨리 빨리 해라. 빨리 빨리 좀. 아, 엔더 드래곤 잡으러 100톤으로 빼본단 말이야. 예? 나올래? 나올까? 아, 됐어 됐어. 에이씨, 털기지 놈들. 일단 뭘 같이 나와. 왜 안 나와? 뭐 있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끝. 구독, 좋와요. 냐냐.